라고 하는 내가 내 발이 닿고 있는 곳에 해를 주고 싶은 생각이 없거든요. 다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다만 지금의 삶이 누가 주어진 편이지만 거기에 익숙해져 있고 길들여져 있을 뿐이지요. 이 한 권의 책은 그 속박으로부터 스스로를 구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줍니다.
환경책. 사실은 뭐 환경책이라는 게 꼭 환경 문제를 다루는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가 지닌 생명, 또 사람 말고 다른 목숨을 지닌 많은 존재들이 다 같이 어떻게 더불어 살아갈까, 이런 걸 함께 생각해보는 어떤 기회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햇살이 따뜻하던 지난 봄날, 마당에 있는 빈터를 그냥 놀리기 아까워서 텃밭을 일구었다. 말이 텃밭이지 넓이도 얼마 되지 않고 푸성귀 몇 잎 키우는 정도이다. 쪼그리고 앉아 몇 걸음만 옮기면 금세 김매기가 끝난다. 이 조그만 텃밭이 내게 주는 지혜는 하늘만큼이나 넓다. 하루가 다르게 무성하게 자라는 푸성귀를 바라보고 있으면 애타게 종종 걸음을 치고 정신없이 뛰어다녔던 일상을 되돌아보게 된다. 이런 여유를 즐기고 싶어서 그동안 열심히 뛰어다녔던 것은 아닐까.
도시는 점점 빌딩이 들어서고 건물이 들어서면서 초록 공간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공기도 안 좋다, 뭐 물도 오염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개발이나 또 사람들이 집을 지으면서 초록의 공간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 이런 텃밭이나 사람들이 가꾸는 뜰이나 마당이나 이런 나무가 자라고 이런 농작물이 자라는 것이 점점 더 많이 넓어지면 서울의 공기도 더 좋아질 것 같은데, 정작 우리는 좀 편한 거라든지 빠른 것, 또 편리한 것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빨래를 하려고 바지 주머니를 더듬으면 어둠 속에 갇혀있던 까만 씨앗들이 왈칵 쏟아져 나온다. 그렇게 구한 씨앗들이 모진 겨울을 이겨내고 마침내 텃밭에서 싹을 틔운다.
If my words did glow
이 고운 새싹들이 잘 자라도록 비를 기다리는 마음은 여느 농부와 다르지 않다.
gold of sunshine, and my tunes were played on the harp unstrung, would you hear my voice come through the music? Would you hold it near as it were your own?
도시에서 살다 보면 아무래도 많은 걸 가지게 되고 생활은 점점 복잡해지고 빠른 거를 추구하게 되는 되게 마련인데요.
Yes, I
생태적인 삶은 자기의 삶을 좀 돌아보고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은 어떤 것인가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하는 게 생태적인 삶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고 소박한 삶을 살게 되는 그게 바로 생태적인 삶이죠.
If my words did glow with the gold of sunshine, and my tunes were played on the harp unstrung, would you hear my voice come through the music? Would you hold it near as it
콧노래를 흥얼거려 본다. 오늘 하루 정말 근사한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내 작은 습관 때문에 누군가 해를 입거나 작은 생명체들이 사라지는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에게도 항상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다. 당신의 작은 습관 하나가 이 땅에 살아가는 생명체들을 아프게도 하고 혹은 치유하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지구를 만들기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할 용기 준비되셨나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당신과 나, 우리 모두는 이 땅 위에 살아가고 있는 무생명 중에 하나라는 사실이겠죠.
If your cup be empty, if your cup is full, may it be again, let it be known. There is a fountain that was not made by the hands of men. There.